이전에 배웠던 걸 약간 복습해보면 오 더하기 이, 오 플러스 이, 오 그리고 이는 칠이다 라는 것이죠. 오 빼기 이는 삼이다. 오와 이의 차는 삼이다. 근데 우리가 이제 요거, 이거를 더하기라고 하죠. 얘는 이제 빼기라고 하고요. 그렇죠? 그러면 이 더한 결과를 우리가 뭐라고 했죠? 이거를 합이라고 했어요. 뺀 결과를 우리가 차라고 했어요. 이거는 합은 sum이에요. 영어로 sum. 차는 difference죠. 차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차이. 그래서 우리가 더하다, 빼다 이거를 연산자라고 하는데 이거 영어로 오퍼레이터예요. 그러니까 동작이에요. 동사예요. 뭔가를 하는 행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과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과는 어, 다른 것이죠. 과정과 결과는 다른 것이죠. 우리가 오퍼레이터라고 하는 이유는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 이건 뭔가를 하는 행위예요. 그래서 이제 결과는 어, 세어봐야 알 수 있는 것이죠. 삼과 오와 사, 오와 이를 더해보면 칠이라는 거는 어, 세어보면 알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과정과 결과 그것을 어, 그 뜻을 분리해서 생각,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물론 이거를 오 빼기 이라고 읽을 수 있죠. 빼기라는 거는 take away, 가져간다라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개수가 줄어들어요. 자연수에서는. 근데 요거를 플러스와 마찬가지로 마이너스라고 읽어요. 중학교 때부터는. 근데 초등학교 때부터도 처음부터도 읽을 수 있어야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의미는 less than, 보다 작다라는 뜻이에요. 보다 적다 또는 보다 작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마이너스 기호라는 게 어, 지금 빼기 기호, 이 빼기 기호가 어디서 왔냐면 이, 이거를 이, 이렇게 옛날에 이렇게 이 요거 요, 요 부분을 좀 단순화시켜서 온 거예요. 마이너스라는 그 문자에서 온 거예요. M, M에서 온 거예요. 마이너스. 플러스는 뭐라고 했죠? 플러스 기호는 어디서 왔어요? 기호 자체는 이 at에서 왔다겠죠. T, 그리고라는 and 그리고라는 T, T자를 T자를 조금 더 단순화시켜서 이렇게 왔고 마이너스에서 온 거예요. 보다 더 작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라 마이너스다 그런 의미는 보다 더 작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 마이너스 이라는 거는 읽을 때도 오 마이너스 이라고 읽을 수 있고 그 뜻은 오보다 이 더 작다라는 뜻이에요. 오보다 이 더 작다. 그러면 오에서 시작한 거죠. 시작점이 오예요. 오에서 이가 줄어든 상태. 수직선에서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수가 커지고 왼쪽으로 가면은 반대로 반대 방향으로 가니까 수가 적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아이들이 수직선 상에서 그 의미를 이해할 수 있으면 됩니다. 육 마이너스 사, 이제 빼기가 아니고 마이너스라는 거예요. 육 마이너스 사. 이 얘기는 육에서 육보다 사 더 작다. 육에서 네 개 더 작아지면 이가 되겠죠. 육보다 육 더 작으면 어떻게 되죠? 육보다 육 더 작으면 영이 되네. 이거를 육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이렇게 쓰는 것이죠. 육 마이너스 육. 자꾸 어, 관찰해야 돼요. 봐야 돼요. 음, 예.
그 다음에 이런 문제도 여기서 오보다 사 더 작은 거죠. 읽을 때는 오 마이너스 사, 오보다 사 더 작다. 칠보다 이 더 작다. 그럼 칠 마이너스 이겠죠. 칠에서 이 적어주면 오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쭉 아이들 관찰하면서 보기 때문에 부담도 없어요. 그러면서 수학적으로 아주 중요한 의미들, 형태들, 넘버 라인 이런 것들을 어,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연스럽게 이해하는 것이죠. 뭐 이런 문제도 쉽게 풀 거라고 어, 봅니다. 그 다음에 어, 이런 의미 사 마이너스 삼, 이거는 이제 쓸 때는 이렇게 쓰겠죠. 그렇죠? 근데 어떻게 읽어요? 사보다, 의미는 사보다 삼 더 작다. 그러면 사보다 삼 작은 것이 일이겠죠. 육 마이너스 사는 육보다 사 더 작다 라는 뜻을, 원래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마이너스라는 거는 오 더 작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영보다 오 더 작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영보다 오 더 작다. 여기도 육보다 삼 더 작다는 육 마이너스 삼, 팔 더 작다는 마이너스 팔, 영, 영보다 마이너스 팔은 영을 생략할 수 있다고 했죠. 영보다 여덟 개 더 작은 건데, 사실 이런 영보다 여덟 개 더 작다라는 거는 이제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할 땐 제가 영을 생략할 수 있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 여기서는 그런 표현을 쓰지 않았어요. 그 뒤에 조금 더 어, 마이너스라는 게 영보다 얼마 더 작은 상태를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건 그 뒤에 나오니까 그냥 여기서는 팔 더 작다를 마이너스 팔이라. 그럼 뭐 보세요. 삼 더 작다죠. 앞에 뭐 있으면 육보다. 예. 이미 있는 것보다 뭐 얼마 더 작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것이죠. 이런 문제는 아이들이 쉽게 익힐 수 있을 것입니다.